Let's go 학교회계.
이번 동영상에서는 발전기금 업무 흐름도를 통해 이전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사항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발전기금 업무 시 주의사항과 제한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전기금 요령을 읽어보니 뭔가 할 건 많은데 정리가 잘 안 된다고요? 업무 흐름도를 살펴보며 알기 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회계 개시 전에 발전기금 운용계획을 수립해서 학교 운영위원회 심의 의결을 받아 확정하고 확정 후 10일 이내에 가정통신문이나 학교 홈페이지 등을 통해 운용계획서를 공개해야 합니다. 발전기금을 접수할 때 기부금품은 상시 접수가 가능하나 모금금품과 자발적 조성금품은 먼저 운용계획서를 심의 의결받고 접수 시 기탁금이 어떤 내용인지를 살펴 접수 가능한지 판단해야 합니다. 회계연도는 매년 3월 1일부터 이듬해 2월 말일까지입니다. 4월에 운영위원장이 교체되거나 출납원의 인사발령 시 기한 내에 임계인수를 해야 하고 발전기금의 사업계획 및 집행 내역은 분기별로 학교 운영위원회에 서면으로 보고하며 접수 및 집행 내역은 해당 분기가 끝나고 1개월 이내에 공개해야 합니다. 결산은 회계연도 종료 후 3개월 이내인 5월 말일까지 관할청에 보고하고 공개해야 하고 이때 학부모 전체를 대상으로 한 가정통신문과 학교 홈페이지 모두 공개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발전기금의 4가지 사용 용도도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학교 교육시설의 보수 및 확충은 교육 및 학생 지원시설, 학생 복지와 직접 연관된 시설에 집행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교육용 기자재 및 도서의 구입은 교육과정 운영에 필요한 교구 및 학생용 도서 구입만 가능합니다. 셋째, 학교 체육활동, 기타 학예활동의 지원은 학내 운동회, 체육대회 및 학생 학예활동 지원과 학교 운동부에 필요한 재경비 집행이 가능한데 운동부 경비는 학교 회계로 전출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학생 복지 및 학생 자치활동의 지원은 장학금, 학우돕기 및 학생 자치활동을 위한 재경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전기금에 대해 잘 정리했다면 이번에는 해서는 안 되는 내용을 알아볼 차례죠. 우선 학교 발전기금 접수 시 제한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발전기금 접수 시 리베이트 등 반대급부를 요구하는 금품은 접수하면 안 되고 유지관리비가 많이 드는 차량과 건물 등의 재산은 관할청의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또 발전기금은 학교의 교육활동을 위해 조성하는 것인 만큼 교직원의 복지성 경비인 인건비, 연수비 등을 목적으로 하는 금품은 접수할 수 없고 선거 선출에 영향을 미칠 수 있거나 기타 법령, 발전기금의 목적에 벗어나는 금품은 당연히 접수할 수 없습니다. 모금 금품이나 자발적 조성 금품의 경우 일정액을 할당하거나 기부액의 한도를 정하거나 사전에 모금 희망액을 조사, 신청받는 행위, 모금을 직간접적으로 요구하거나 강요하는 행위는 할 수 없습니다. 또한 발전기금 납부서를 학생이나 학부모 대표자를 통해 일괄 배부하거나 조성 안내문을 교사나 학생을 통해 배부할 수 없습니다. 학부모 단체에서 사실상 강요에 의해 발전기금을 조성하거나 교장 등이 학부모나 학부모 단체의 조성을 유도하는 행위 등 사실상 강요에 의하여 발전기금을 조성, 모금하는 행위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학교 발전기금은 어디까지나 기탁자의 순수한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 이루어져야 하므로 이를 유도하거나 강요하는 일체의 행위는 해서는 안 되며 조성 안내문에 계좌 기재도 기부를 암시적으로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제한사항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까지 함께 했다면 발전기금은 학생과 학교 교육활동을 위해 조성하는 금품이기에 접수와 집행 대상을 엄격하게 규정해 놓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교육활동이나 학생과 직접 연관되지 않은 경비는 사용할 수 없기에 업무 추진 미성 경비도 당연히 사용할 수 없고 처음에 심의받았던 대로 집행하지 않거나 운용계획과 목적에 위배되는 내용으로 사용할 수 없겠죠. 의외로 발전기금을 집행할 때 운용계획의 내용을 확인하지 않고 집행해서 지적받는 사례가 많으니 집행 전에 꼭 운용계획서상 대상과 조성금액, 사용 용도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발전기금 업무는 공개사항도 많은데 제한사항까지 많아서 걱정되시죠? 감사 사례를 핵심적으로 재구성한 사례 두 가지를 통해 주의할 사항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로 운동부가 있는 발전초등학교의 운동부 학부모들이 모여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학부모.
이번에 우리 애들 경기 나가야 하는데 식비도 필요하고 운동용품도 너무 오래되어서 바꿔야 대회 성적이 좋지 않겠어요? 우리끼리 50만 원씩 각출해서 잘 사용해봐요. 총무는 내가 할게.
학교에는 얘기하지 않고 학부모들끼리 돈을 모아서 운동부 학생들 식비도 내고 물품 구입비로 잘 사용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담당자는 경징계, 관련자는 주의 경고 처분을 받았습니다. 지금 사례에서는 두 가지를 지적할 수 있습니다. 발전초등학교에서 학부모들이 조성한 금품을 불법 찬조금이라고 하는데요. 불법 찬조금은 학부모 단체 등이 교육활동 지원을 명목으로 임의로 모금하거나 할당을 통해 모금하면서 발전기금이나 학교 회계에 편입하지 않고 임의로 사용하는 일체의 금품을 말합니다. 학교에서는 불법 찬조금을 인지하는 즉시 회비 모금을 중지하고 환급 조치를 요구해야 하고 미처 인지하지 못한 불법 찬조금을 환급하지 못한 경우에도 감사 시 처분 대상이 됩니다. 해당 사례에서는 아예 인지하지 못하였으니 첫 번째 지적사항입니다. 두 번째로는 운동부 관련 재경비는 발전기금으로 기탁하여 학교 회계로 전출하여야 하나 발전초등학교에서는 발전기금으로 기탁하지도 학교 회계로 전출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처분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기금중학교로 가보실까요? 기금중학교에 발전기금을 기탁하러 온 기탁자분이 계십니다. 기탁자분은 학교 교육을 위해 공헌하는 마음으로 뿌듯하게 학생 복지를 위한 1,000만 원 기탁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학교의 속마음은 어떨까요?
아, 발전기금 운용계획서에 없는 용도인데 일단 기탁했으니 집행 먼저 해버려야겠다. 학생 복지를 위한 기탁금이니까 화장실 휴지 구입도 하고 시설물 보수도 해야겠지. 학교 회계 예산 절감도 하고 이득이네. 기탁금이 많아서 그런가 돈이 좀 많이 남네. 학생 복지에 쓸 것도 없는데 교사 휴게실 가구도 좀 사고 협의비도 좀 써야겠다.
이 세 가지 모두 잘못되었지요. 관련자 주의 처분을 받은 사례들입니다. 첫째로 기금중학교의 관련자분들은 발전기금 집행 전 발전기금 운용계획을 수립하여 학교 운영위원회의 심의 의결도 받지 않았고, 둘째로 기탁자의 소중한 기탁금을 기탁 목적에 맞지 않게 화장실 휴지도 사고 시설물 보수를 하였습니다. 셋째로 교사 휴게실 같은 교원 복지시설에 가구를 구입하고 업무 추진비성 경비인 협의회비로 기탁금을 사용한 것은 기탁금의 목적의 사용으로 문제가 되고 발전기금의 사용 제한 항목으로 집행하여 두 가지를 동시에 위반하였습니다. 그리고 발전기금의 인계인수를 실시하지 않아 지적받고 발전기금의 이월금이 많은데도 집행하지 않고 계속 이월하여 지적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K-에듀파인으로 발전기금 업무를 처리하는데 실질적인 유용한 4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K-에듀파인 처리 방법이 궁금하면 K-에듀파인 사용자 지원 서비스에서 업무 매뉴얼을 확인하고 한국교육학술정보원 유튜브 강의 영상을 참고하세요. 둘째, 관련 규정이나 사례를 찾고 싶을 땐 법제처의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 검색하세요. 법령뿐 아니라 자치법규, 예규까지 검색이 가능하니 즐겨찾기 해놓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셋째, 발전기금 업무 요령은 K-에듀파인 업무관리 시스템에서 공문 검색하거나 경기도교육청 통합자료실, 과별 자료실을 확인하세요. 관련 업무 매뉴얼과 서식이 필요한 경우에는 학교 업무 매뉴얼 행정편을 다운받아 사용하면 편리한데 경기도교육청 통합자료실 업무 매뉴얼 메뉴로 들어가면 분야별로 매뉴얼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로 발전기금 업무를 하면서 궁금할 때에는 경기도교육청의 이다산 시스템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감사 사례도 확인할 수 있고 FNQ 검색을 통해 알고 싶은 사항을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유사한 사례가 없을 때는 질문하기를 통해 도교육청의 공식적인 답변을 받아볼 수도 있는 유용한 시스템입니다. 마지막으로 발전기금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팁 두 가지 나갑니다. 첫 번째로 매년 교육지원청에서 실시하는 발전기금 운용 지도점검 공문에 첨부된 자체 점검표 활용하기입니다. 점검표를 보면 운용계획, 접수, 집행 등 전반적인 부분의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해당 파일을 다운받아 두었다가 발전기금 업무 전에 미리 체크하면서 일한다면 절차와 규정에 맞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운영위원장의 결재가 필요한 서류를 미리 숙지하기입니다. 발전기금 회계의 출납명령기관은 운영위원장이기 때문에 발전기금의 서류는 운영위원장에게 수기로 결재받아야 하는 것이 많습니다. 접수대장, 수입일계표, 품의서, 원인행위 결의서 등은 출력하여 운영위원장의 결재를 받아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함께 하셨다면 여러분이 이제 발전기금이란 산을 정복할 준비가 되셨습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